2세트 일단 GR팀이 3대1 가져온 상황에서 켄 선수 봉봉 무조건 밴하겠죠. 이거 봉봉 무조건 밴 나올 겁니다. 봉봉 밴.
不要整什么花丽红烧，哎，这里的话 搬掉了 先知和机械啊，
선지자랑 기기공 밴 나왔어요. 기기공 선지자 봉봉 밴할 거 알고 있는 거야.
对光呀。但是这里的话，相对来说放出了前锋 啊，感觉会不会 有一个39阵容、3保1的 阵容？
묘지기 오리치 선수가 그대로 묘지기 진행을 하고, 그리고 F 선수 포워드 당연히 쓰겠죠.
有可能， 但是前锋这个角色小 心不是特别
F 선수의 포워드를 견제를 안 했네 생각.
还前锋的话，如果提前陪跑的话，转两个点，我觉得还是能影响到小提琴的节奏。
오, 상대할 만하다 이건가?
你拿前锋，我就点愤怒，看情况。
포워드고 람팡 선수 뭐 당연히 용병 하겠죠.
因为 小提琴还有一个比较刀短嘛。
蓝王子佣兵，
용병. 그리고 샤오무무 선수가
某某是位，
前置位这里的话，我 觉得
선지자 밴을 당했으니까 여기서 나올 만한 게 샤먼?
小提琴怕祭司。
샤먼이라 조향사 정도인데,
就是当前版本，哎，选择调
来调香师
조향사를 쓰네요.
香师，调师来追我。
是
네, 오!
小提琴追前锋可以，但是啊，这个佣兵跟守墓人不好，这
잠깐만, 와, 안토니오가 나왔어요. 켄 선수 안토니오.
这个 debuff 不但是减一速，还减一
很恐怖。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糊了，里面是不是谁？
붉은 성당에서 2세트 후반전.
哎，小木装备的糊了，糊点加个人，
아랫벽 그젠이죠. 그젠. 와, 그젠 나와버렸다. 그젠. 샤오무 선수 역시나 그래서
这装备不能碰了就。
他的眼很难 溜的，很难溜，很难溜，很难溜，差一点小提琴很难很难 很 难做到一个很好的牵制。
<laughs> 중간벽 쪽으로 쭉 도망가고 있거든요. 지금 켄 선수가 가로질러 가는 걸 생각을 못했나봐요.
而且他这里还有个什么问题？ 他这里你6 归6，你怎么转点才能不影响到队友的修机啊？
그래서 거리가 좀 벌어졌고.
啊，这肯定要干扰的。
是。
红教堂这样地图肯定是要干扰队友数据，如果他不想干扰队友数据，要风险哎呦，这一 波讲道理真的是回来很
오! 오! 방금 거는! 자, 와! 향수 쓰고 돌아갔고, 방금은 맞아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안 맞는 판정 났어요.
我的天，这是什么超加
내가 랭게임 할 때 저 판정 무조건 맞았던 것 같은데.
不带腰啊，他不带腰斩，小提琴不带腰斩，
牌不带腰斩？
<laughs> 와, 안 맞았고요.
他需要这样香水被骗了，
역시나 이번에 한 대 더 때릴까요?
所以留个小开眼。
안 때릴 가능성이 좀, 그쵸.
那可 以回啊，这个位置能进板子啊，能进板子，能进板子，
안 때리고.
但是这里的话，身上已经叠了3层的减速了。
距离是够的，没关系，牵制够了，牵制够了。
아, 샤오무 선수 어그로 굉장히 잘 끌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这一波 他 本来是 要续刀的，他现在香水还没破，证明牵制够了，下一瓶香水好了。
伤势好了，
침착하게, 아, 또 맞지 않았고
那前锋可能要帮忙撞一波，看情况，这边回
哎，
돌아갔고요. 야, 샤오무 선수 세 번 다 향수 너무 잘 썼죠?
这
자, 이제 한 대 때렸습니다.
前锋撞一下，要撞要撞要
转进大防，
그 포워드 박치기 장거리 지금 공 얼마나 썼죠?
撞，啊，算了，这样的话进不到墓碑，因为
对，
아, 3분의 1 정도 썼네요. 자, F쿤이 백업을 해줬는데 여기서 F쿤 누표 3대, 2대,
切到给
这样的话，前锋这一波直接保住之后换节奏，再杀前锋。
2대 맞았고요. 빗나갔어요. 자, 평타 한 대.
到前锋，你还很好杀的，真的好杀。你给他一阶地霸斧之后，前锋点结束 点起 来之后拉不走球的。
타겟을 바꿨습니다. 지금 샤오무 선수 향수 다 빼고 한 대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F 선수를 쫓아가는 선택을 했는데 이게 과연 어떤 식으로
对对对，因为他前锋的拉球真的是影 响自己本身的 移速，所以说这里 也有这个超环本的 一个
对对，不过这样子的话，外面电击起码要亮两台了。
돌아갈지.
两台了，
对，就看 F 能不能在前锋这边给点时间。
자, F 선수 음표 지금 3대 맞은 상황이거든요.
这里天堂吗？
一个博弈，
속도 안 받았어요.
拉很稳啊，他知道他这样子没球的。
안 맞았고 공 받았습니다.
哎呀，倒在这里了，
평타 공 쓰지 못했고요.
留个球26，留个球26没问题。
可以啊，而且佣兵已经贴过来了。
这波也是可以选择他不拉这个，因为他他可以26。
자, F 선수가 쓰러진 상황에 해독기는 하나 돌아갔고요.
那这一波佣兵不能双倒，如果前锋26起来，佣兵没双倒，这局求者能赢啊！
是的，
求者能赢。看看啊，
해독기 두 개 돌아갈 것 같습니다.
这一波手 里 的话很难守下来。
묘지까지. 그래서 계속 지금 음표 던지고 있죠. 음표 뿅뿅뿅 뿅뿅뿅 던지다가 일단 그냥 567 선수가 완성시키고 그냥 음표 맞는 판단했어요.
哎，这是肯定没有，但就要 说嘛，因为他二阶中有一个带一个比较恐怖的那个技能嘛，虽然这样子对于现在职业选手来说不可能吃这种电的，不可能吃他那个二阶技能的，是的，不冲动的，是的。
是的，无冲动是。
람팡 선수 F 선수를 잠식시킬 생각은 아닌 것
这边我过来，
看啊，
같은데 좀 늦게 붙었거든요?
拉下来之后，前锋直接哎，
完了，失误了，失误了，
와!
这个心理博弈，我的天呐！
와, 람팡즈 사냥꾼이에요. 켄 선수 람팡즈 사냥꾼.
这心理博弈太那个了，心理博弈，他这波就是心理博弈。
와!
看这边直 接音符，有前锋也留互动，
천적인데요, 천적?
是，那这样的话，他只要远程打音符。
先起来，
와, 이거는 솔직히 근데 람팡즈 선수가 너무 늦게 붙었어.
看这个位置啊，这样子的 话，
哎呦，
그건 있어. 그 전에는 1세트 때는 그냥 켄 선수가 그냥 개 잘했고, 이번 거는 그냥 람팡주 선수가 좀 늦게 붙은 감이 있어요.
守这边 要做全部 要 有 点难啊，前锋这被压住了，哎 呦，这个局有味 道了，电击不够，这前锋如果要卖的话，他
是的，
그래도 캔 선수가 잘 노렸죠.
球出来，我觉得还是要相信队友。
没错，
这一波来就如果扯下来，前锋这个球拉满，还要牵制一段时间。
还有机会。
是的，不好了，拉拢位置都 要拐弯。
아, 이거는 일단 그래도 초반 어그로가 나쁘지 않았기
对，主要 拿一下拉一拉，
哎，这边失 误了，抛下 来，直接拉球，是的，因为他现在还没减速，还 是有一点点。
때문에 뮤직이, 아, 오리초 선수가 너무 프리하게 구출했는데요? 이거는 너무 캔 선수가 좀 프리하게 놔뒀거든요?
这里的话，这里还块板，不敢进，不敢进啊！
와, 잡아냅니다.
哦，你骗我，我骗你看到没有？
是的，是的，常规的这根线应该是往板中间连的，哎，他
我进我还没进呢，我电我还没电呢。这边放一下啊，最后的
<laughs> 스턴 마지막까지 걸고 쓰러지는
那
球者这边想想办 法保兵啊，接下来这边你要不好的话，下 一波又 可以水秒。
F 선수고, 이거 잡힐 동안 네, 지금 용병 힐하고 있죠. 용병이랑 조향사 힐하고 있습니다. 2차전 준비해서 이게 아마 3인하드는 일단 가능성이 좀 크긴 커요.
是的，这样这个底牌闪现秒一个人，再保是拯救 两个这样报兵的话，还是很恐怖的。
3인하드 나올 가능성은.
这边的话，先打音符干扰一下墓地，但墓地这边没有人，提前拉走了。
嗯，
567守墓人这边往小门拉，脸上这边的话是小木木在摸。
어? 힐을 못했어요? 못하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这边要交关了，没交 不稳，也 不能追，也不好追。
풀존재 안 될 것 같고요. 풀존재 거리 사거리 안 되고요.
他这边的 话直接留点，准备 先传送了，先追一下，先追一下。
그래서 바로 샤오무무 선수에게 가는 것 같죠? 람팡주 선수 거르고 이거는 샤오무무 잡아야 된다. 향수 없으니까 람팡주 어차피 반피 상태에서 구출도 못하고 해독기도 느리다 이거예요.
如果想要七发， 现在最好就是 快速击杀，一 电一闪，这是最完美的，一电一闪，一电
여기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풀존재 피했고 팍!
但是一电一闪有问 题，这边开有问题，
와, 샤오무 선수 잘하는데요?
如果直接击倒的话，电击是绝对亮不了的。
也是也是。
야, 샤오무 선수가 캔 선수를 진짜 너무 잘 막아내고 있어요 이번 판.
但是这个底牌就很多创 造性的，很多创造性在里面呢。
而且现在调音师其实是手里已经没有道具了，
우선도 풀존재 이번에 맞았어.
哎，
이번에 맞았고
他你看他好多好几波电都没有吃，他
계속 음표
是的，
只吃了无冲动。
넘었고,
对，
자, 음표 이번에는 안
看一下球，哎，
我都敢翻，
맞았어요. 방금 평타 맞는 판정 날뻔했는데 하지만 이번엔 죽겠네요.
打到，还没打到，翻过去，这边应该是，
这里了，这里打到了，
이번엔 죽죠. 그쵸?
不翻你要吃刀，
对，翻盘都是吃到的。
그래도 너무 잘 버텼어. 이건 아드각 나와요.
因为小提虽然说
이건 아드각 나옵니다. 묘지기 해독기 안 봐도 지금 꽤 많이 돌아갔을 거예요.
这里的话挂上调香的
34%. 34%는 꽤 별로 안 돌아갔네 생각보다.
修完一台机，
佣兵去补守墓人电击，
일단 갖고, 아, 람팡 선수 그냥 텔 탔어요.
因为他击倒速度慢，没秒掉， 秒掉的话，那个电击应该是电击远远不够的。
과감하게. 우와, 이걸 진짜 과감하게 그냥 텔 타버렸어요. 해독기 두 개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 거리도 꽤 멀다 이거야.
好像已经
是的。那现在是 守墓人嘛， 守墓人电击是差不多2/3嘛。
그래서 여기 람팡 선수 견제하고, 와, 이거 캔 선수 운영 능력도 너무 좋은데요?
再回去拦守墓人，
이거는 캔 선수 운영 능력이 너무, 이거는 좋았던 것 같아.
佣兵这边还得先自己修不动呀。
잠식을 시킨다면
前面说到小提琴这个
이거 좋은 건데 잠식은 못 시키고, 아!
起来，起来无啊！哦，我的天哪，
那守墓人怎么走不掉了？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守墓人补不掉呀，那就电击远 远不够呀，这个电击远远不够呀。
<laughs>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满打满算还差半台。
我这边先挂你，前期守墓人往中场一丢，再找你佣兵，怎么办？
이거는 해독기 계속 떨리니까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안 떨리는데 안 떨리는데 계속 체크하고 있죠.
对佣兵来说，他只 需要把守墓人电击补了，就有可能跑掉。但 守 墓人这电击还挺久，
안 떨린다. 놨구나.
不敢修呀，
놨구나 캔 선수 지금.
还挺久。他想要过来救人，不对，他救不了。
救不了，救不了，救不了，
他先亮他那边的，哎，不对，他现在的话呢，守墓人自己快压好，也高，也选择 先挂出我们的调香师，
이거 올킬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생기긴 했거든요.
救不了。他可能想选择先把这台机先点亮，
这样子吗？这样子守墓人电击差挺多的呀。
而且守墓人先
<laughs> 이거 일어나라 이거야. 자일 너 일어나라.
牵起来，
안 일어나니까 그냥 들었습니다.
牵起来挂上再找佣兵，
들고 그냥 안 치는 선택을 하려나요 캔 선수?
是的，
他决定最好。
아, 그냥 일단 안 치는 선택을 합니다.
然 后另外一边的话，有没有磨道具？
어차피 지금 3대1이기 때문에 나도 3점 안전하게 확보하면 된다 이거예요.
摸 道具过一个 什么？摸个针，摸个针可以。
摸一个
但是这一旦被排，他这个其实治疗进度还是有一段时 间嘛。
자, 용병, 와, 그 와중에 또 람팡즈 선수는 주사기 뽑았죠?
为什么？你这台针，要不你就是把自己满扎满之后手，
你扎满
주사기 뽑았는데 좀 많이 맞았어. 람팡즈 선수가 많이 맞아가지고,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是的，
扎满也是在 我脸上。
그거 됐어요.
你看这波，你要制约到这守墓人，丢了之后，这台一 个
이명 발자국 봤어요. 발자국 봤고 이제 시간 싸움이거든요.
地窖摔在大推这边的，
아대 하나로
弹过去，一个 要快进去了，三个招。
람팡즈 선수가 버틸 수 있을까요?
那这样子，这个如果走地还有
지금 캔 선수가 완전 람팡즈 선수 사냥꾼이었거든요.
但是这边手里没有技能了，
지금 천적을 만났거든.
难难，但是这边有一刀了，第一刀有，第一刀有，第一刀有，这刀是看看是。
很难。哎，有机会走地窖啊！
아, 네 맞았고 풀존재 안 맞았고요.
在无用，
이거 평타 맞으면 아, 못 나가요. 올킬이에요.
时间不够，时间不够，时间不够，
올킬. 올킬입니다.
传送回去，死局了，自杀了。
时间不够，死局了，死局了，就看，虽然说这个
올킬이에요. 여기서 안 오면 되거든.
应该是
올킬이에요.
哦，不要不要，很难很难，
没呼唤，还有一个呼唤，还有说法。
아,
这个没有办法，没有办法。
와, 캔 선수.
那我们恭喜一个获得了我们这个第一轮的
와, 진짜 박수 절로 나온다. 진짜 잘한다, 진짜.
首场对
지금 폼이 캔 선수가 PPC 선수 잽도 안 될 정도로 좋아요.
对对决，而且我们的 余生也是证明 了当前版本是我的版本，里面是不是是
아, 진짜로.
哎呦，哎，小木木，
谁？哎，双倍的 符5点加 对的人，
자, 그젠. 이게 샤오무 선수가 붉은 성당에 그젠 나와가지고
你 看
直接当面空一放了就。
솔직히 진짜 좀 안 좋은 시작이긴 했어요.
这边插个眼很难溜的，很难溜，很难溜，很难溜。
안 좋은 시작이었어.
插眼小提琴很难溜，很难溜，很难很难做到一个很好的牵制的。
而且他这里还有个什么问题？他这里你 6
嗯，是的。
위치가 진짜 좋지를 않았는데 여기서 샤오무 선수가
归6，你怎么转点才能不 影响到队友的修机啊？
啊，这肯定要干扰的。
是。
红教堂这个地方肯定是要干扰队 友修机。
확정 색적이거든요, 저게.
如果他不想干扰队友修机，风险太大。
저 위치가.
哎
哦
여기서 잘 피했어.
呦，这一 波讲道理真的吸氧了， 那回上水
이게 진짜 맞아도 이상하지 않았거든요. 샤오무 선수가 맞고 평타 맞고
点
很极限，很极限。
돌아가고
极限！
那这样子的话，前面再把这个板子一压，哎，不压，
我的天，这一次什么天赋？
지금
封窗加
이 스킬을 한 대도 안 맞아요.
不带一刀斩啊，他不带一刀 斩，小提琴不带一刀斩的，他需要，这边
한 대도. 여기서 이번에도 피하고,
第二瓶香水，
香水又 骗了，
예, 이번에도 피하고,
不给你时间，先插眼。
那可以回啊，可以回来，这个位
여기서도 돌아가서
是，
置能进板 子啊，能进板子，能进板子，
또 다시 판자 들어가고
但是这里的话，身上已经叠了3层的减速了。
距离是够的，没关系，牵制够了，牵制够了，牵制够了。
심리전 이기고
其实这一波他是本来是要吃一刀的，他现在香水还没破，证明牵制够了，下一瓶香就好了。
是，香水好了，这 个音符躲掉这个点。
이번에도 피합니다. 여기서도 피해요. <laughs> 한 대도 안 맞아. 한 대도.
那前锋可能要帮忙撞一波，看情况， 这边回
哎，
시간 진짜 많이 끌렸어요.
上了，小王是这
보세요. 묘직이 지금 70%
前锋过来了，
应该是要吃一刀了，吃一刀，然后前锋撞一下，
돌렸거든요, 해독기.
吃一刀转进大房，提前锋，
要撞要撞要撞，不撞不行，撞了，他一定要撞，不然的话进不到墓碑，
요게 F 선수가 여기서 박치기를 해주는데
对，
因为接下来 有个一阶的减速，没错，现在的话只能扭头就杀前锋了，给他减速。
요게 과연 좋은 판단이었을지 결과론적으로. <laughs>
那这样的话，前锋这一波直接保速之后换节奏，再下前锋。
박치기하고 거리를 벌려줬는데 F 선수가 여기서 좀 맞아버리 쉽게 맞고 맙니다.
打一刀前锋 也 还很好杀的，真的好杀。你给他一 阶一刀之后，前 锋他点移 速捡起来之后， 他拉不动球的。
네, 어그로 자신이 있어가지고 나한테 올라면 와봐라 약간 그런 느낌이었겠지.
对对对，因为他前锋的拉球其实是影响到自己本身那个移速，所以说之前也有这个就是翻窗翻板的一个加速球嘛。
对对，不过这样子的话，外面电机起码要亮2台了。
两台了，
对，就看 F 能不能再牵制多一点点时间。
존재감이 있기 때문에.
这边电他吗？
一个博弈，
接拉球没有拉，很稳啊，他知道他，那这样没球拉了，哎
그래서 이것도 안 맞고 피했는데 여기서 공이 더 있었거든요. 근데 F 선수가 이게
哎呀，还倒 在这里了。
呀，留个球26，留个球 26没问题，可以，这波也是可以追的。
음표 계산이 잘 안 됐나봐. 음표를 맞은 거를 맞았어도 저 판자를 넘을 수
但是佣兵已经切稳 了。
他不拉这个球，因为他觉得他可 以26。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일찍 잡혔어, 포워드가.
那这一波佣兵不能双倒，如果 前锋26 起来，佣兵没双倒，这局求者能赢啊！
공이 아직 3분의 2나 남아있는데.
是的，
求者能赢，看看啊，电击，
但是这边小提琴没有出二阶，他这一波手椅的话很 难守下来。
<laughs> 여기서 오리치 선수 견제당하죠.
就是给他一人，看这款双不双倒，这款双不倒，因为他二阶之后呢，有一个多了一个比较恐怖的那个技能 嘛。
<laughs> 그냥 맞으면서 돌려버립니다.
当然这样子对于 现 在职业选手来说，不可能吃这种电的，不可能吃 他那个二 阶技能，是的，不冲动的，是的。
예, 음표를 과소평가한 것 같아. 포워드라서 저기에 붙기만 하면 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람파 선수 너무 늦게 붙었어. 봐봐. 여기서 아대도 실수를 하면서 그
边无 稳过来，
看看啊，
거리가 안 벌려지면서 완전 끝자락에 도착을 하거든요.
我拉 下来，
이 상태에 이 타이밍에
拉下来之后前锋
完了，输 了，输了这边，哎呦，
도착하면은 진짜 구하기 힘들어. 01, 와, 손 잡자마자 그냥 01 또 맞았어요.
这个心 理博弈，我的天呐！
람파 선수가 켄 선수한테
不能
这个心理博弈，心理博弈，这心理博弈 太那个了，心理博弈，他这波就是心理博弈。
그냥 도륙당합니다. 도륙. 또 맞아요, 여기서. 아까 01 맞고 또 맞아. 그래가지고 패시브까지 중첩이 되죠.
看这 边直接一扶，有前锋也溜不动，
是，那这样的话，他只要远程打音符，
先起来，看看这个位置啊，这样子的话，守墓人要救，守墓人要救也
哎呦，
샤오
难啊，而且他这边电击被
是的，
선수가 여기 돌리고 빠져요.
压住了。哎呦，这个局有味 道了，电击不够，这个 前锋如果要放的话，他球用不出来，所以我觉得还是要相信队友。
돌리고 빠지고 이거 샤오무 선수를 좀 견제를 하다가 샤오무 선수를 견제를 할 욕심에 켄 선수가 여기서
没错，
这一波来就扯下来 前锋这个球拉满，还要前进一段时间。
그냥 여기서 567 선수를 잘 견제를 못한 것 같아.
还有机会。
是这个位置拉球不好拉，拉拢位置不要跑来。
어딨지 어딨지 하다가 사각지대로 잘 들어왔어요.
对，你往哪里拉？
567 선수가 잘
往哪里拉？
哎，这边
들어와가지고 기가 막히게 구출을 합니다.
还可 以捞上来，赶紧拉球，全部拉完。
直接拉球。是的，因为他现在还没有减速，哎，还省了一点点。
这里的话，这里还有块板，不敢进，不敢进啊！哎
哎
그래서
呦，还是打到
呦，
마무리
了。
你骗我，我骗你，看到没有？
당하고
是的，是的，常
我进我还没进呢，我电我还没。
그래도 여기서 정비를 해요.
规的这根线应该 是往板这边连的，哎，
F 선수가 시간 끌어주고 막 최대한 의자 멀리 앉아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정비를 한단 말이에요.
这 边断一下，把最后的<laughs> 一个球给用完。
567 선수는 해독기 손 떼고, 왜냐면 567 선수도 손 뗀 게
所以这边想办法保 平啊！接下来这边你要摸状态了，状态不好的话，下一波见谁谁秒。
손 떼죠. 손 뗀 게
是的，
再一波底牌 闪现秒一个 人，在保证 你最后两个人接亮之前报备的话，还是很恐怖的。
텔포 타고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누우면 안 되기 때문에 용병이랑 조향사가 해독기를 다 돌릴 때, 치료를 할 때까지 567 선수 잡히면 안 되거든요.
这边的话，先打音符 干扰 一下墓地，但墓地这边没有 人，提前拉走 了。
그걸 알고 일부러 손을 뗀 겁니다.
有个是守墓人这边往小门拉，脸上这边的话 是小木在摸佣兵。
저기서. 여기서 치를 못해요.
哎
这边要交个护岸了，没交，很稳，也不能追，也不好追。
呦，他这边的话直接留言，准备切传送了，先追一下，先追一下。
对，他其实可以留，可以，如果想要，其实他现在最好就是快速击杀，一电一闪， 是，这是最 完美的，一电一闪，一电一闪最完美的。
치를 못하고 여기서 향수 없는 샤오무무 선수가 솔직히 진짜 잘해요.
用到。
但是一电一闪的话有个问题，他这边的话开幕战 有问题。
여기서 안 맞고 뚝배기까지. 이거 진짜 컸거든요. 이게 굉장히 컸어요.
现在如果这个时间段击倒的话，电击是绝对亮不了的。
也是也是。
只要是这个时间段击倒，所以说这 个底牌 就很有很多创造性，很多创造性在里 面呢。
이 시간 동안 해독기 계속 돌아가거든요. 여기서만 이득 보는 해독기 진도량만 해도 엄청난데
而且现在传是其实是手里已经没有道具了，三瓶香选择用完了。
这小木木他这个走位真的，
여기서 맞아요. 근데 요건 맞고
你看他好多好几波电都没有吃，他只是吃了个误冲动。
是的，对。
시간 진짜 잘 벌어준단 말이에요. 샤오무 선수가.
看看再给一个一刀，
여기서 안 맞아 평타가.
哎呦，这都敢翻！
<laughs>
他没打到，还没打到，翻过去这边应该是，
这里不敢翻了，这里
자, 01을 맞고 맙니다.
不翻你要吃刀，你翻过
对，翻翻都是吃刀的，
이게 제가 아까
去你要吃我的电。
没错。因 为小弟虽然说刀短，但他本身这个出刀的速度是非常快的。
묘지기가 생각보다 해독기가 안 돌아갔다고 한 게 제가 묘지거를 돌리고 있어서 그랬던 것
对，没错。
这里的话挂上头香的要守门人再过来 救火，佣兵修完一台机，
같아요. 묘지게 헛돌았어요. 묘지게 얼마나 돌아갔는지 모르겠는데 좀 헛돈 것 같아.
佣兵去补守墓人电击，这边直接传 送了，
去守门人，
여기서 텔포를 타고 그냥 과감하게 그냥 가버립니다.
由于他去速慢了，没秒掉，秒掉的话呢，那这局应该是电击远远不够的。
是佣兵台机就感觉好像已经基本上已经压好了。
과감하게 그냥 가가지고
是的，他现在是守墓人嘛，守墓人电击是差 个2/3嘛，对不对？
오릭치 선수가 올타이밍 재고 그대로 쫓아가요.
那再回去拦守墓人，就不让你无双偷。
쫓아가서 오릭치 선수가 잘 구하나 싶었지만 켄 선수에게 아직 한 발 남았다.
佣兵这边还得先自击嘛，因为修不动呀。我们前面说到 小提琴这个debuff 的一个好处。
起来，起来，
풀존재
哎呦，太痛了！
哎呦，我的
풀존재로 조향사
那守墓人走不走掉？
天哪！守墓人走不掉呀，那这怎么办？
잡고 567 선수까지 그대로 다운, 더블 다운
这局电 击远远
远
만들었죠.
不够
不够呀，
게임 끝났죠 이거는.
呀，这局电击远远不够呀！
满打满算还差半台。
我这边先挂你，牵起守墓人往中场一丢，再找你佣兵怎么办？其实现在对佣兵来说，他只需要把 电击补了，就有可能跑一个。
여기서 라팡 선수 <laughs> <laughs>
这边这电击还挺久，
不敢 修呀，
해독기 계속 쳐다봐요.
还挺久。 他想要过 来救人，不对，他救不了。
언제까지 돌리고 있을 거야 하고.
救不了，救不了，救不了。
他先亮他那边的，哎，不对，他现在的话呢，守墓 人自己快压好，也 不敢交， 这里选择先挂飞我们调香师，
이제 안 오니까 이제 샤오무 선수가 날아가요. 샤오무 선수 날아가니까 이거 567 선수를 묶습니다.
救不了，他可能想选择先把自己台机先点亮，
这样子吗？这样子守墓电击差挺多的呀。
而且守墓 先不 敢
샤오무 선수 이제 날아갈 때 되니까 여기서 혹시나
好，这边飞起来，
牵起来，挂 上再找佣兵。
일어날까봐 잘 쓰고 일어나서 판자 맞출까봐 <laughs> 앞에서 두 번 휘두르고 죽었어요.
他觉得电击快好了，先挂。他觉得电击快好了，先挂。然后另外一边的话，用瞄摸道具，摸 道具摸了个什么？
람팡주 선수가 상작강에서 주사기로 또 힐을 날리거든요.
摸个针，摸了个针，可以。
多一个，
但是这一旦被排，他这个其实治疗进度还是有一段时间的。
没很难，为什么？就是你这根针，要 么就是把自己扎满，扎满之后
람팡주 선수가 딱 힐 되는 순간
你扎满了，你是
没有
이것도 해볼만해서 아대까지 하나가
对，你扎满 也是在我脸上，
是的，
있었거든요.
你是在我脸上，你扎满也是在我脸上。
아대까지 하나 있었는데 역시
你看这波，你要牵制到这守墓人，飞了之后，这台6
是的，地窖刚才是插在大锤这边的，
람팡즈 때려잡는 켄 선수가
打过去，应该是要翻窗进去了，要翻个窗。那这样子，这个如果走地窖还有机会啊，
哎，但是这边已经手里没有技能了，要拿三刀很难。
难难，但是这边有一刀了，第一刀有了，第一刀有了，第一刀
哎，有机会走地窖啊！
그래서 요거를 띠용 하고 맞춰요.
有了，这刀是看看是，哎，
啊，在无穷洞
<laughs> 요걸 맞추고
无穷洞，对，回去再给一 刀，
躲掉，
평타까지 딱 때리거든요.
这边能走吗？一刀，哎 呦，这 时间不够，
때리고 이게 너무 많이 남았어.
飞不了， 飞不 了，
이게 너무 많이 남아서 예, 이게 켄 선수가 걸어갔어도 아마
时间不够，时间不够， 时 间不够，时间不够， 时间
只能这 一个传送回去，死局了，
잡을 확률이 굉장히 컸거든요.
时间不够，死局了，死 局了。
自杀了。
就看，虽 然说这个 还不好说，但是应该是跑不掉了，跑不掉了。
그래서 여기 틀어막고 그냥 용병 쓰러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그게 끝나긴 해요. 아대가 없기 때문에.
跑不了，不了，很难很难。
没户外，还有一个户外还有说法。
그래서 못 가게 그냥 개구로 못 가게 그냥 휘두르고 있죠.
这个 没 有办法，没 有办法，一点办法都没有。
哦，好，那我们攻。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